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영신의 만나고 싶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원주에 왔어요. 9시 첫 차는 아니지만 9시 고속버스표를 타고 원주 문막읍 동화리에 왔습니다. 이곳이 바로 우리 김주혜 선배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곳은 김주혜 선배님께서 이렇게 늘 작업하시는 서예 화실입니다. 김주혜 선배님 다 소개 또 하겠지만 요즘 어때요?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좀 추워졌어요. 따스함이 그리워지는 계절이고요. 이제 남은 기간 행복하게 잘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김주혜 선배님 하면은 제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꿋꿋함. 그리고 항상 이 연세가 되셨어도 꿈을 향해서 도전하는 그런 모습이 제가 항상 우리 선배님 본받고 있는데요. 우리 선배님께서는 목멱회 회장님으로도 계시지만 KBS 아나운서로 출발을 하셨고요. 그리고 국제현대미술대전에서 서화 초대 작가, 서예 초대 작가 굉장하시죠. 네, 서예 초대 작가로 한국 서화협회 인증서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배님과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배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선배님 너무 멋지셔 오늘.
예. 아유,
아유 아주 의상이 좋습니다. 색깔이. <laughs>
원주까지 원행을 아주 불구하시고 이렇게 단숨에 와주셔서 고맙고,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늘 이렇게 뵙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예뻐지시고 젊어지시고 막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네. 안경도 안 쓰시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선배님 원래 안경 안 쓰셨잖아요.
네.
그쵸?
시력 좋은데 그냥 겉멋이 들어서 그랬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선 오늘 우리 KBS 회우 여러분께 인사 말씀 좀 잠깐 전해주세요.
네. 네. 우리 그 많은 우리 KBS의 자랑스러운 KBS의 사우회 여러분의 건투를 빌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고 밝은 마음으로 아주 열심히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많이 바쁘시죠?
그냥 바쁜 척하고 살아요. 예.
뭐 또 사후에 33주년, 창립 33주년 기념문집으로 뭐 편집위원 하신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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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회가 이제 세 번째가 된다 그러는데 사우회 회집을 이번에 내게 됐어요.
문집, 네.
기념문집으로. 그래서 이번 연말에 이제 나눠드릴 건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우리 회우들이 그동안에 사후 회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편집위원들도 하시지만 삶의 단상 50여 편, 그리고 특별 기고가 한 30편이 넘었어요.
그렇죠. 네. 네. 음,
그리고 독서 토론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독후감 우수한 걸 뽑아가지고 이번에 100여 편 안팎으로 아주 좋은 책을 발간할, 예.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교정을 여러 번 하고 있고 거의 완성 단계에 있어요.
음, 아, 네.
예.
뭐 그 제목이랄까요? 그 내용, 예, 간단하게.
제목을 정말 고심을 한 끝에 제목이 어떻습니까? 방송쟁이 글로 말하다.
아, 네.
네, 그렇게 붙였어요. 예.
출판 부수가 한 몇 부나 되나요?
한 700부로 지금 잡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때 가서 사우회 연말에 행사장에서 예, 회우한테 오신 분한테 나눠드리는 건 물론이고 이제 송년회장에 오신 분, 유관기관, 또 KBS 집행기관 여러 군데 발행을 한 것을 나눠드릴 예정으로 있어요.
네. 네. 네.
네.
문인수 회장님을 비롯해서, 뭐,
네. 문인수 회장님이 애를 많이 쓰시고 우리 편집위원들이 자주 만나서 애 많이 쓴 셈이죠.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처음에 KBS 아나운서로 시작을 하셨죠.
네.
네.
그렇죠. 그게 벌써 1963년입니다.
아, 오래됐네요.
제가 2월에 대학을 졸업하던 해에 이렇게 좋은 시험이 있어서 저는 재수는 안 했어요.
음,
근데 그 마침 이제 총무처라는 시행청이 있었지만 문화공보부라는 데서 방송직으로 공무원처럼 뽑았어요. 참 구름같이 사람들이 많이 모였었습니다.
아, 네.
그런데 거기서 참 행운으로 저기 됐는데 합격이 됐는데
그렇죠. 실력으로 되셨겠죠. 네.
그때 우리 아버님이 공무원을 하셨어요. 근데 야, 너는 공무원을 하면서 또 국영방송 KBS 아나운서까지 하니 이게 얼마나 좋냐고 얼마나 부모님이 좋아하시든지 그 기쁨은 잊을 수가 없네요.
음,
네.
그러시죠. 네. <laughs> 아유, 우리 선배님 정말 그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이 하셨을 텐데, 기억나시는 프로그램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프로그램인지.
예, 회상해 보면 참 많아요. 근데 우리 때는 이제 칼라 TV가 생기기 2, 3년 됐고 그렇지만 방송이라는 게 거의 라디오가 주류를 이뤘어요.
네. 그렇죠, 그때는.
그리고 우리 이 팬들이요, 라디오 아주 열렬한 팬들이 많아서 밤새워서 작업장에서나 야간 작업하는 분이나 또 밤을 새워서 읽고 라디오에 대해서 그렇게 열성 팬인 줄은 몰랐어요.
네. 음,
그 팬레터 오는 거 보면 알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뭐 우린 그날 당직 들어가고 일반으로 배당을 받으면 조장이 배당을 해주면 하지만 자기 전담 프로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나는 게 희망의 등대라는 게 있는데 환자를 중심으로 해서 환자를 위로해드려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예화, 아름다운 얘기를 아주 고요한 음악을 깔면서 해드렸는데 그 주제 음악을 그리워하는 분들이 더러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아는 분인데 그 하와이안 기타로 연주하는 모하나라는 곡인데 최윤락 선배님이 이 곡을 원음을 가지고 계셔서 제가 이번에 내가 따가지고 다시 듣고 했는데 참 기억에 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음. 아, 네.
그리고 뭐 가정시간이라는 거를 했어요. 주부들 대상으로.
네.
그러니까 라디오에만 모든 방송 매체로 열렬한 팬들이 많으니까 그때는 프로듀서들이 남자고 여자고 참 그때도 인기가 좋았지만 가정시간이라는 걸 해서 그 여자 PD가 가정시간을 했어요. PD라는 걸 그때 처음 했어요.
아, 네. 네.
그리고 아주 생각이 깊게 나는 게 뭐냐면 파도를 넘어서라는 월남 파병하신 분들에게 위로해드리는 남녀, 그러니까 남녀 아나운서의 더블 자키로 녹음 방송으로 보내드리는데 그렇게 좋아들 하시고 부대명까지 밝히시면서 팬레터를 많이 보내주시고 이규황 씨하고 호흡이 잘 맞아서 얼마나 그 프로를 진심을 담아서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음, 아, 음, 음.
그때 팬레터를 보내온 거를 제가 마봤어요. 그랬더니 조그만 라면 상자 하나가 넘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그게 없어졌는데 몇 개만 우리 집이 저 이사 가시고 그러면서 어머니가 그냥 상자 속에 걸 그냥 다 버리셨는데 그거 한두 편 남았으면 아마 국보 걸 거예요.
아니, 그게 왜 없어지셨? 아, 너무 아깝다. 그거 참 너무 아깝네요.
얼마나 멋있게 내용들을 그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절절히 그 전해오신 사연들이 참 많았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여행 중에 어떤 분을 만나서 내가 KBS에 있었다는 얘기를 이렇게 들려드렸는데 10시 15가 울리면서 사랑의 종이라는 프로가 있어요.
네. 아, 그때 당시 그거 있었어요.
네, 댕, 댕. 제가 녹음해서 했는데 종소 이제 10시 15 땡 하면서 그 사랑의 종이 울리면서 청소년 여러분 밤이 깊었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신 따뜻한 가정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러고 그러니까요. 그분이 내 손을 잡으면서 저는 대구 사람인데요. 저 어려서요. 그 방송을요. 동네에다가 크게 틀어놨었는데 그것만 들으면요. 꼭 집으로 뛰어갔다. 그래서 얼마나 재밌는 에피소드입니까?
아, 맞아요, 선배님.
네.
네.
그걸 듣고 집으로 빨리 들어갔대요. 그래서 아, 방송이라는 힘이 이렇게 방송의 매체, 방송의 위력이라는 건 참 어느 유명한 방송인 저널리스트가 그랬는데 방송의 힘은 그 원자폭탄 힘으로도 비견이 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참 무서운 힘인 거, 무서운 우리들에게 곁에 있는 무서운 친구고 아주 좋은 친구고 좋은 교과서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음. 저는요, 그때 그 방송이 김삿갓 북한 방랑기 바로 전인지 후인지 그때 했던 것 같은데, 시각으로.
네. 네.
근데 하여튼 저도 그 기억이 너무 생생해요. 그 목소리가 지금도.
네, 예, 예.
그분이 바로 우리 김주혜 선배님.
예, 김삿갓 방랑기 1000회를 넘었는데 그걸 고생으로 멘트를 냈어요.
네. 아, 네, 그러셨군요.
<laughs>
<laughs> 정말 훌륭하신 우리 선배님을 제가 이렇게 뵙고 있습니다. 또 기억나시는 거 있으셨어요?
라디오 방송이라는 게 정말 지금은 그 TV 매체가 모든 걸 휩쓸고 있지만은 방송의 고향이고 원천이고 원류고 그래서 우리는 그 라디오 방송의 고마움을 다시 깨달아서 언젠가는 우리가 그 너무 현란하고 요란한 그 TV보다도 라디오 방송에 언젠간 또 고향처럼 그리워해서 듣게 되는 시절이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견을 해보고 있어요.
네. 음, 맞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예.
아, 거의 뭐 정말 원조급이다 하시다시피 <laughs> 훌륭하십니다.
<laughs> 예. <laughs>
사회공헌도 굉장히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사회공헌 같은 거 한 거 없어요. 그냥 친구도 있고 제가 여기 차장급으로 있을 때 원주를 왔다가 정이 들어서 아, 정년을 하면 원주에 가서 살아볼 거나 해가지고 온 것이 이제 그렇게 계기가 돼서 10년이 넘게 살고 있는데요.
음,
참 이 교통도 좋고 좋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그냥 노느니 복지관 노인 종합복지관이라는 데가 있어서 과목이 한 40개가 넘어요.
네.
그래서 예, 어학서부터 춤, 노래, 뭐 오락 없는 프로가 없어요.
아니, 무슨 과목이 그렇게 많습니까? 어머,
그래서 와가지고 어학이라는 어학은 전부 해보고 그리고 이제 서예반에 들어왔어요.
음,
근데 제가 서예를 어려서부터 소질이 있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초등학교 때 태산이 높다대 양사언의 그 시를 띠딱띠딱 썼더니 교장 선생님이 너무 잘 썼다고 복도에다가 액자해서 걸어놓으신 게 굉장히 그립고 그게 먼 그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어려서의 일이.
그렇죠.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직장 생활하고 학교 다니고 그럴 때는 못 쓰다가 아 이제는 내가 서예를 할 시간이구나.
음, 음,
이 서예라는 거를 해보니까 정말 심취하면은요, 영혼을 다 쏟아붓고 나와의 대화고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고 인내력도 좋고 너무 좋은 점이 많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그래가지고 서예를 추천 작가를 7년을 걸렸어요. 근데 만학도라는 말씀이 있는데 정말 너무 늦게 시작했지만 스피노자가 내일 지구의 종말이 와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으리라 그러는데 내가 80, 90에도 작가가 한번 되리라.
음, 음, 음,
추천 작가 7년, 거기서 머뭇거리다가 초대 작가 5년, 그래서 12년 만에 딴 거예요.
음. 아, 제가요, 이 책상 위에 초대 작가 인증서라는 그 인증서를 그야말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이, 그러세요?
이것이 한국이 아니고 국제현대미술대전에서 서예 초대 작가로서 여기 보면 한국 서화협회에서 인증을 주셨더라고요.
네, 네. 인증을 받았죠. 네.
그래서 이 정말 귀한 상장을, 상장이 아니죠, 인증서를 제가 지금 읽으면서 아, 정말 대단하시구나.
상도 몇 개 받았죠? 여기 밑에 있는 거, 예, 그거, 예, 예.
상도 감수봤. 여기 들어있나요?
요 밑에 있는 상으로 그냥 이렇게 그만큼 쭉 받았어요. 이렇게.
상 받으신 게 이렇게 많으네요.
<laughs> 예, 그냥 대충 있어요. <laughs> 네.
많아요. 와, 그러니까 김주혜 서예 작가, 추천 작가로 시작을 해서 대한민국 창작미술대전 특선하셨고, 국제현대미술대전
열심히 내니까 감사장에 뭐 그냥 인증서에 된 거 뭐, 네. 네.
삼채상이 뭡니까?
삼채상은 같은 문장을 세 채로 써요. 그리고 다섯 가지로 쓰면 오채라고 그래요. 예, 그거를 예, 잘들 모르시더라고.
아우, 세상에.
삼채상은 같은 문장을 세 채로 써요.
저도 잘, 네, 저도 처음입니다.
예.
그리고 36회 대한민국 창작미술대전에서 또 특선하셨고요.
예, 예.
36회 국제현대미술대전 특선, 노인종합복지관 학생회 임원, 또 대한민국 창작미술대전 추천 인증서도 받으셨고, 지금 국제현대미술대전에서 받으신 거, 그 밖에도 지금 너무 많아요.
대충 그래요. <laughs> 네.
아우, 세상에 이렇게 많은 상을 받으셨다면 굉장히 많은 작가 생활이 있으셨을 텐데, 연습 시절부터 하루에 연습은 얼만큼 어느 정도 하시는지요?
아, 하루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따놓고 보니까 게을러져서 이 붓을 들기가 힘이 들어서 그렇지 붓만 잡았다 하면 밤낮을 잊을 수가 있는 건데 붓 그 서예가들이 하는 얘기가 아, 붙들기가 힘들어 하는 얘기인데 그냥 며칠에 한 번씩 쓰고요.
음.
예.
근데 며칠에 한 번씩 써갖고 이런 작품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요. 아니에요.
굉장히 오랜 기간 있었을 건데.
진짜 많이 뭐 무슨 일이든지 성취하려면은 네, 열심히 하고 오래 하고
네. 음,
전부 거기에 심신을 다 실어야지 모든 걸 잊어버리고 들어가요.
그렇죠.
예, 몰아 한다.
네. 무아지경이 돼야죠. 네.
무아지경이란 말 그대로지요.
네.
예.
이 서예를 사실 아나운서 하시다가 또 이렇게 그만두시고 이게 서예를 하신 동기, 그쵸?
정년을 했죠. 34년 만에. <laughs> 예.
정년하시고 서예를 시작한 동기라도 있으세요?
동기는 글쎄 그냥 소질도 있고 언젠가는 하리라 하리라 해서 복지관에 가서 시작한 것이 시작이 반이에요.
아까 이제 뭐, 원래부터 그게 처음 시작이군요.
시작이 반이에요.
음,
난 여러분들한테 모든 것은 시작이 참 무서운 겁니다. 시작이 반이에요. 벌써 반 접었고 들어가는 게 시작이에요.
네, 네.
예.
아, 연습도 그렇게 또 열심히 하시고. 근데 이게 좀 서예 발전을 위해서 좀 바라는 바가 있으시다면 어떤 점일까요?
어느 분야든지 자기 분야에 대해서 이제 활성화가 되고 발전하는 걸 바라지요.
네.
근데 워낙 예술도 분야가 많은데 조금 안타까운 마음은 서예는 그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고 점점 인구가 줄어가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마음 아픈 구석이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유관기관이라든가 무슨 국가에서라도 장려해서 많이 활성화되도록 참 사람에게 정서에 참 좋은 예술 분야거든요.
음, 음,
어느 예술이고 좋지 않은 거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요.
음악, 소리로 하는 음악, 색채를 가지고 마술하는 미술 참 많지만 또 이 서예는 흰 종이와 검은 먹이 얼만큼 소비됐냐, 소비량에 대해서.
음,
그래서 어떤 집 가보면 자기 키보다도 더 높아요. 연습한 종이를 쌓아놓은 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연습량.
네.
그래서 연습을 하는 게 첩경이다.
음,
그 길이 가는 길이다.
네.
그래서 끝까지 가는 거예요. 도중에 하지 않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 서예 좋아했다, 서예 하겠다 이래가지고 시작하다가 그만둔 분이 더 많아요. 예.
네.
근데 숨어서 참 서예가들이 이렇게 겉으로는 안 드러나지만 참 우리나라에도 많은 분들이 계셔요.
음,
예.
네.
그분들에게 참 존경의 염을 선배님들한테 보냅니다. 예.
우리 사실 선배님은 혼자 사셨죠, 그동안 쭉. 근데 절대 개인적인 질문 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laughs> 개인적인 질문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혼자 열심히 무언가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까지도 어떤 거룩한 인증서 이런 것도 또 초대 작가로서 또 가지셨고 또 그 밖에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게 이게 평소에 그 좌우명이랄까요? 그런 것 좀 궁금해요.
좌우명까지는 별로 없고 옛날에는 뭐 말씀이 났으니까 말이지만 옛날에 이제 미혼이라 그랬는데 이제 요즘은 비혼이라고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잠시 동안 중도에 결혼하는 사람 보면 중도 비혼이고 영원한 비혼인데 이제 어떻게 밀려서 떠밀려다 보니까 영원한 비혼이 됐는데 사람들은 흔하게 아, 눈이 너무 높았다.
네. 음.
그 소리를 다 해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렇지만 나는 모든 것이 뭐 운명론자는 아니지만 결혼 다른 거는 모르지만 결혼처럼 그 인연이 깊은 그런 인연은 없다.
네.
인연을 못 만나는 거라 생각해서 거의 지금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단념 단계에 와 있어요. <laughs> 웃은 게 좋지 않아요?
아니, 그렇지 아니, 선배님, 제가 지난번에도 저 TV에서 한번 봤는데, 80세 중반에 재혼하신 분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그 행복감에 빠져 있더라고요.
웃고 사는 게? 어우, 대단히, 어머, 대단히 부럽던데요?
네. 네. <laughs> 희망을 가지세요, 선배님. <laughs> 네.
그래서 인생이 꿈을 이뤄버리면은 그 사람은 끝나는 거지만 늙어도 꿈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누가 뭐라 그러면, 그래요?
네.
아, 그대 아직도 꿈꾸고 있나라고 제목을 붙여주세요.
아유, 선배님. 참 이렇게 오랜 시간 얘기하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는데 지금 제가 책상 위에 선배님 연습하신 거를 좀 조금만 갖고 와 봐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 예, 이렇게 갖고 오셨네요.
네, 예, 예, 여기다 놔뒀었죠. 예. 한번 찍어주시면 되고요.
근데 예, 이제 나중에 또 다 찍어 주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연습했다.
근데 뭐 너무 훌륭하세요.
네, 네.
제가 정말 이렇게 하나, 저는 사실 이 채를 잘 모르거든요.
아니에요.
뭐 예서체, 해서체 있는데 족이 걸린 저런 작품이 아까 예서체라고 그러셨잖아요.
네. 네. 네.
해서체가 이제 인쇄하듯이 쓴 채.
네, 네. 최고, 예, 정자. 예.
예, 그러면 주로 쓰는 채가 어떤 채세요?
저는 예서하고 초서만 그냥 주로 했어요.
아, 예서초서만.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아, 정말 저도 서예를 좀 시작을 해볼까 했는데 이상하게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딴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좋은 친구를 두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서예를 말할 때 문방사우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예. 종이, 붓, 벼루 이렇게 해서 난 네 가지 벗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사우가 있는 <laughs> 사람이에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재밌어요.
네. 우리 그 KBS 회우님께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드릴 말씀이 있으시다면?
네. 우리 KBS의 그 공로 그리고 정년퇴직하시고 지금은 재야에 계신 분들 3,000명이 넘는다고 문인수 회장님도 그러시대요.
음. 네, 네, 너무시죠.
대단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 보람있게 나름대로 참 열심히 재밌게 잘 살고 계셔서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회원이나 제가 목멱회를 맡고 있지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책 좀 읽어주세요. 저도 책을 조금은 읽는 편인데 이 책처럼 좋은 게 없는데 건방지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독서를 하면요 너무 사람이 정신적으로 늙질 않고 성장을 해가요.
음. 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나이 먹고 보니까 고전이 이렇게 좋은 줄은 몰랐어요. 늙었다는 표시가 아니라 이 고전 속에 지혜와 명료한 어떤 정신과 교양과 그 예절과 효 다 들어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옛 것을 우리가 알면 온고이지신이라는 말은 흔한 말이지만 진짜 옛 것을 알아야 우리 것을 알기 때문에 좋은 고전 좀 시력이 나쁘시더라도 돋보기 끼시고 좀 열심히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laughs> 말씀을 좀 <laughs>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음. 네. 또 뭐 아까 친구의 중요성도 또 얘기하셨잖아요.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회원들에게 무슨 부탁을 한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가 꼭 가져야 할 것 중에 이제 뭐 건강, 돈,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좋은 친구 하나둘은 꼭 두셔야 됩니다.
음. 네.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해주고 도와주려고 그러고 늘 생각해주면서 챙겨주고 이런 친구를 둬야 되는데 그 친구를 좋은 친구를 찾기 전에 내가 좋은 친구가 되게 노력하고 내가 좋은 친구로 잘 자리 잡고 있으면 곁에서 친구들이 생겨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배우자는 없지만 아주 남녀 친구가 많은 편이라 참 외롭지 않게 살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예.
선배님 아주 얼굴 빛깔도 참 좋으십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역시 또 우리 12월은 마무리하는 달이기도 하지만 또 새해를 준비하는 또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달이기도 해서 오늘 정말 제가 이렇게 원주에 와서 선배님의 그런 모든 그 쌓아놓은 공적들을 보니까 제가 부끄러워집니다.
그럼요. 네.
<laughs> 네.
아니요. 여러 가지로 보살펴 주시고 늘 곁에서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셨고 감사합니다. 이 유튜브가 나가서 또 누가 공개 구원으로 내가 한 것 같아서 누가 구원이라도 하실 것 같아서 예감이 좋은데요? <laughs> 이게 끝을 우습게 맺는 것도 좋지 않아요?
아, 네, 네.
엄숙하게 맺는 것보다?
네, 하여튼 보람 있는 하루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주.
오늘은 김주혜 선배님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제 12월이 끝나고 새해가 시작되는 달은 뭔가 아쉬움을 남기기보다는 알차고 새로운 보람 있는 계획을 세워서 한 해를 또 새롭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채영신의 만나고 싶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